가짜 휘발유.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자기 차에 가짜 휘발유를 넣을까 싶은데 이런 가짜 휘발유를 만들어서 자그마치 오천억 원어치나 팔아온 일당이 잡혔습니다. 이번 수사를 맡은 경북지방경찰청 이근우 수사 이 계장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좀 들어보죠. 아, 이근우 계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가짜 휘발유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걸 말하는 거죠?
이 정유소 같은 데서 받은 그 원료를 갖고 솔벤트, 뭐 톨루엔, 메탄올 이런 유동물질을 좀 섞어서 정상 휘발유와 비슷하게 만들었는, 옛날에는 유사석유라고도 불렸습니다.
예. 유사석유, 그렇죠. 솔벤트, 헥산, 톨루엔 이런 걸 집어넣어서 희석을 해서 양을 부풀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뭐 성분도 비슷하게 하고 양도 좀 늘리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좀 싸게 파는 가짜 휘발유.
예.
오천억 원대의 가짜 석유를 만들어 온 조직 몇 명이나 잡으신 거죠?
이십칠 명을 근거해서 그중에 십삼 명을 구속을 했습니다.
예. 아니, 오천억 원이면 대체 언제부터 판 겁니까, 이 사람들?
이천팔 년 일월부터 금년 오월까지 파는 거죠.
안 잡히고 오 년 동안.
예, 예.
하하. 주로 어디서 유통을 시켰어요?
주로 이제 그 길거리 판매상이라고 이 차 타고 가다 보면은 뭐 신나 이렇게 해서 풍선 광고처럼 이렇게 광고해서 파는, 어, 그런 길거리 상들을 통해서 유통을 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일반 주유소에서 가짜를 진짜인 양 속여 판 게 아니라 가짜인 걸 내놓고 팔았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가짜 휘발유를 쓰면 자기 차에 안 좋다는 걸 다 알 텐데 가짜인 줄 알면서도 그걸 자기 차에 넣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 일단 뭐 저기 형편이 좀 어려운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대학생들 용돈이 공하고 또 공단 근로자들이 좀 대부분이라 생각하는데, 왜냐하면은 다른 곳보다도 이 대학가 주변이나 공단 주변에 이런 길거리 판매소가 상당히 많이 적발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공단 주변, 대학가 주변.
예, 예, 예.
아, 그쪽에서 수요가 많다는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많이 싼가요?
어, 리터당 천백 원 정도에서 가격이 형성되고요.
예.
주유소에서는 지금 현재 한 천구백삼십 원 정도 이렇게 팔리니까 한 정상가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상당히 싼 거죠.
예. 그럼 이천팔 년부터 오천억 원어치를 팔 동안 안 걸렸다는 얘기는 얼마나 은밀한 곳에서 만들고 은밀하게 유통을 시켰나, 이, 이런 짐작이 되는데.
예. 이게 보면은 저 각자 역할이 뭐 원료를 공급하는 공급책이 있고 제조책, 운송책, 판매책 이렇게 이제 각각 역할을 분담을 하는데 거의 이 점조직 형태로 밑에 있는 조직은 저 위에 모르고 이렇게 점조직 형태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아. 예. 아래에 있는 사람을 아무리 잡아봤자 진짜 저 말하자면 숙주가 누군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한 단계에서 끊어지는 거죠.
허허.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 사건은 전체를 다 밝혀놓은 다음에 근거를 그렇게 시작을 한 겁니다.
그렇군요. 주로 만드는 곳은 어딥니까? 제조하는 곳.
그 적발이 될까 싶어서 여러 곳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공단의 그 빈 공터라든지 아니면은 이 다리 밑에 또 도심에서 멀지 않은 그런 야산 중턱에 산 밑에 이런 폐창고 이런 곳에서 이제 가짜 휘발유를 야간에 몰래 만들게 됩니다.
어허. 음. 예. 그 겉으로 보면 잘 모르나요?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야간에 활동하고 인적이 없는 데서 하기 때문에 거의 드러나지 않고 이것도 신고도 거의 없습니다.
아.
저희들이 이제 아름아름 알아서 어, 가서 뭐 이 잠복을 하는 형태로 오랫동안 그 인내하면서 수사를 해야 적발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 중에는 움직이는 제작소도 있었다면서요.
예, 그 뭐 옛날에는 그래 주로 폐창고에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적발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 탱크로리가 삼만 이천 리터, 뭐 이만 사천 리터 이런 탱크로리가 있습니다.
예. 음.
그 안에는 칸막이로 이렇게 칸을 질러서 이렇게 세 칸 또는 네 칸씩 있는데 거기에 이제 솔벤트, 톨루엔, 메탄올 이런 가짜 석유의 원료를 넣어놨다가 그 각 칸막이에 밸브를 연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하.
그 밸브를 열어서 그 탱크로리 안에서 섞어서 가짜 휘발유를 직접 만들어 버리는 거죠.
예. 이야, 참 기발하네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만나서 예, 중간 공급책들한테 이렇게 바로 가짜 휘발유를 판매하는 형태도 적발이 됐습니다.
예. 밸브 열어서 즉석 제조해서 파는 거군요.
예, 움직이는 제조장이죠.
움직이면서. 그런 식으로. 판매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풍선 띄워서 어, 어, 알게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름아름 이제 알 수도 있고요.
예.
샀는 사람, <clears throat> 사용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아름아름 알기도 하고, 또 길가에 가다 보면 신나 이렇게 써서 풍선 광고를 띄워놓으면은 찾아 들어가서 어, 하고요.
신나, 신나라고 썼는데 이게 가짜 휘발유인지 사람들이 알아들어요?
어쨌든 저희 바로 알죠. 신나라고 해놓으면은 이거 신나를 파는 게 아니라 가짜 휘발유를 판다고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예. 이미 아는 사람들 사이엔 다 아는 거군요.
그렇죠. 뭐 이, 이 가짜 휘발유 판매하는 길거리 판매소를 못 찾아서 사용 못하는 경우는 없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하하하. 그럼 풍선 띄워서 신나 이렇게 쓰는 경우 있고 또 어떤 식으로 홍보를 합니까?
주로 이제 신나 뭐 이렇게 싸게 팝니다. 뭐 주로 그렇습니다. 가격도 일부 적어놓은 경우도 있고요.
휘발유 싸게 팝니다. 이런 문구.
예, 예, 예.
저도 지나다니면서 본 것 같은데 그게 그건 줄은 몰랐네요.
예, 예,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게 가짜 휘발유, 예, 길거리 판매상들입니다.
자, 이렇게 적발이 된 가짜 석유 제조 유통 조직 어떤 처벌 받게 됩니까?
그 징역을 살거나 벌금을 내게 되는 거죠. 이번에 구속된 사람들은 반드시 아마 실형을 살 거라고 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형사처벌하고 병행해서 이 사람들이 가짜 석유를 팔아서 벌었던 이 부당이득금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추징을 선고하게 됩니다.
음흠. 다 추징을 하게 되고 가짜 기름인 걸 알면서도 구매한 그 소비자들은 처벌 받습니까?
예, 예.
안 받습니까?
아, 예전에 처음 초창기에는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만은 지금은 과태료를 운전자들 같은 경우에는 통상 사용량이 적기 때문에 오십만 원의 과태료에 처해지고요.
음. 예.
운수업체 관계자들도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사용량에 따라서 최대 이천만 원까지 과태료를 어, 부과받게 됩니다.
과태료. 최대 이천만 원이니까 사실 이천만 원 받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고 좀 수-
예. 그렇죠. 뭐 주로 운수업체 관계자들이 쓴다 그러면 양이 많으니까 이천만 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솜방망이 처벌은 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수요가 있으니까 계속 공급이 있는 걸 텐데 이 사-, 사서 쓰는 사람들한테 약한 처벌 내려지니까 자꾸 이게 잡아도 또 성행하고 또 일어나고 이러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알겠습니다. 저 계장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느낌에 이런 일당이 꽤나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좀 적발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경북지방경찰청 이근우 수사 이 계장 먼저 연결을 했습니다. 이어서 전문가를 한번 연결을 해보죠. 한국석유관리공, 한국석유관리공사 용제관리팀의 강제혁 팀장입니다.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 일부 분들 중에 이런 분도 계세요. 가짜 석유를 넣더라도 차만 잘 달리면 되는 거 아니냐. 뭘 그러느냐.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이, 이러한 가짜 휘발유는 실제로 그 자동차 그 인젝터 등 연료 공급 장치가 이게 파손돼서 유해 배출가스도 증가되고요.
음흠.
또한 그 출력이나 연비가 저하가 됩니다.
예.
실제로 또 그 주행 중 차량이 정지되는 대형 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 가다가 서기도 합니까?
따라서 예, 예, 예. 실제로 그래서 가격이 싸다고 해서 이러한 가짜 석유를 사용하는 거는 연비 등을 고려하면 실제로 이득이 없는 것입니다.
어. 예. 연비는 떨어, 리터당 얼마나 달려요?
연비는 최대한 그 한 십팔 퍼센트까지 저하되는 걸로 확인됐고요.
일반 휘발유보다.
출력은 한 오 퍼센트 정도 저하되는 걸로 저희 연구 결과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가 자동차를 부식시키고 가다가 서는 사고도 있고.
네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 타는 사람들한테 생기는 문제고 혹시 그 차를 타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그러니까 건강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영향 미칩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 이러한 가짜 휘발유가 그 이제 불완전 연소됨으로 인해서 그 발암물질인 그 포름알데히드가 정품 휘발유에 비해서 약 그 삼 점 오 배 많이 배출되기도 하고요.
예. 어.
그 외에 이제 그 몸에 해로운 그 벤젠, 톨루엔 등의 유해가스가 최대 한 열두 배까지 어, 배출되는 걸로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환경에 안 좋은 것도 분명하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라도 우리가 막아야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적발이 쉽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아주 은밀하게 이렇게 유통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예, 예. 음.
실제로 그래서 저희들은 근본적으로 가짜 석유 원료를 관리할 수 있도록 그런 쪽에 업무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가짜 석유 원료, 뭐 톨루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그렇죠. 이제 그 가짜 석유 원료들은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용제가 쓰이고요. 톨루엔, 메탄올 이런 것들이 쓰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원료의 생산부터 실제 소비처까지 그 원료가 공급되지 않도록 점검을 해서 어, 원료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음흠. 거기서부터 막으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가짜 석유를 가짜 석유라고 하고 팔았으니까 뭐 속아서 산 고객은 적어도 없거든요. 그런데 가끔 보면 가짜를 진짜라고 속여 팔다가 혹은 진짜와 가짜를 섞어 팔다가 적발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방법이 있나요? 우리가 일반인들이 눈으로 구별할 수가 있나요?
그 일반인들이 이런 어, 석유 제품에 대해서 어떤 냄새나 어떤 색상이나 이런 것들로 가짜 석유 여부를 구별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어렵군요.
예, 그래서 소비자가 이런 운전 중에 그 연비가 좀 저하된다든가 출력이 감소되거나 이 그 매연이 발생하는 어떤 의심 증상이 보이면 저희 한국석유관리원으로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즉시 출동해서 가짜 석유 여부를 무상 분석하고 또 해당 업소도 단속하고 이렇게 합니다.
어. 예, 예. 음흠. 예. 어. 예. 그러니까 뭐 그걸 냄새 맡는다든지 육안으로 구별할 수는 없고 뒤에 배기가스가 나오는데 평소보다 시커먼 게 좀 이상하다 느낌이 오면 자가용 운전하시는 분들은 알거든요.
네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뭔가가 느낌이 다르다는 거.
예, 예, 예를 들어서, 아, 이게 뭐 출력이 좀 저하된다, 이렇게 의심이 되면 신고를 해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예. 신고를 어디로 해야 됩니까?
신고는 저희 한국석유관리원 신고 전화가 일오팔팔 오일육육 번이 대표 전화가 있고요.
일오팔팔 오일육육 번.
예, 예. 그 다음에 그 관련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예. 음흠. 예, 홈페이지를 통해서라도 여러분 체크를 받으실 수 있다는 이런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저 원료, 그러니까 원료가 되는 것들을 철저하게 관리하면 유통로를 차단할 수 있을 것이다.
네.
제조까지 가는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것 말고 보다 좀 근본적인 대책, 적발 외의 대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그, 그, 더불어서 저희 그 석유관리원은 그 수급보고 전산화 사업을 이제 내년부터 시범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예.
이게 무엇이냐면, 어, 석유 제품의 수급을, 네, 그 판매에서부터 출하까지 실시간으로, 어, 모니터링함으로 인해서 불법 유통 징후를 이제 적기에 이제 포착해서 가짜 석유를, 어, 유통을 근절할 것으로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흠. 예. 지금 삼십 초 남았는데요. 청취자 양승윤 님이 비율만 잘 맞추면 차에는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 주셨는데 맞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 이거는 일반인들이 이게 정품 석유 제품은 그 차량의 품질 기준에 맞춰서 이렇게 제조된 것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런데 단순 그 원료를 비율만 잘 맞춘다고 해서 차량의 품질 기준에 만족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실제로 소비자는 그냥 차가 움직이니까 아, 이상이 없는 거구나 이렇게 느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해를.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죠. 어, 강제혁 팀장님 고맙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한국 석유관리공사였습니다.